안녕하세요. 반려견 건강채널 개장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강아지 신부전에 관한 정보를 드릴 거예요. 다소 어려운 부분이 많을 건데요. 저도 방송 준비하면서 한 이, 삼 주간 검색한 정보, 뭐 자료 보면서 이제 조금 이해가 됐거든요. 신부전이 무엇인지 알려면 먼저 신장의 기능, 역할, 구조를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신장의 기능, 역할이다 이러면 뭐 소변 만드는 곳, 뭐 체내 독소, 노폐물 배출하는 곳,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어, 소변을 만들어지는 과정, 배출되는 과정이 참 복잡하고 어렵지만 이런 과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신부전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체액 항상성 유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장의 기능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체내 수분량과 전해질 조절을 해서 어, 체액 삼투압을 유지를 시키는 역할을 해줘요. 신장의 네프론의 세뇨관과 헨레고리, 그 집합관에서 전해질과 즉 나트륨, 칼륨이죠. 어, 수분의 제압, 재흡수 과정이 반복이 되는데요. 이때 신장, 신장 혼자서가 아니라 뇌와 부신이 먼저 감지를 한 후에 이루어져요. 그래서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하는 항이뇨 호르몬인 바소프레신이 오줌을 못 나오게 하는 호르몬인데, 이건 이제 체내에 수분량이 부족할 때 분비가 돼요. 그래서 몸에 물이 부족하면 어, 염기, 즉 소금기가 많아지니까 어, 삼투압이 증가가 되겠죠. 그럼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신장의 수분 재흡수를 증가시키도록 해요. 그럼 소변량이 줄고 소변 농도는 증가하고 혈압도 오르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체내 수분량이 증가를 하면 체액 삼투압이 낮아지면서 어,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시켜서 오줌을 이제 나오게 시키는 거예요. 그럼 신장에서 수분 재흡수가 감소가 되고 소변이 증가하고 체내 수분량이 감소되면서 소변 농도도 감소하고 혈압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신 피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 알도스테론은 원위세뇨관에서 사구체로 들어가는 혈관 내의 압력 변화를 감지를 해요. 그래서 혈압이 떨어지면 알도스테론이 분비가 되는데, 이 호르몬은 원위세뇨관과 집합관을 자극을 해서 나트륨의 재흡수를 촉진을 시켜줘요. 그럼 혈액 삼투압이 오르겠죠.
그로써 수분 재흡수도 촉진이 되고 혈압이 증가를 하고 소변이 농축돼서 배출이 돼요. 그래서 반대로 혈압이 올랐다 그러면 알도스테론을 못 나오게 하겠죠. 그럼 소변, 어, 그럼 나트륨 재흡수가 안 일어나게 되면서 혈액 사, <clears throat> 죄송해요. 혈액 삼투압은 감소가 되고 수분 재흡수량도 감소가 되면서 혈압도 떨어지고 소변은 희석돼서 나오는 거예요. 즉 신장의 삼투압을 이 두 가, 두 가지 호르몬이 감지를 해서 조절시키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원위세뇨관에서 알도스테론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작동하게 되어서 나트륨 재흡수와 칼륨 배출을 통해서 체액량과 전해질을 유지를 시켜줘요. 그래서 체액이 늘면 이제 소변으로 수분을 배출시키고 체액이 감소가 되면 이제 보존함으로써 몸에 적당한 수분을 보유시키는 게 신장이 하는 역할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알도스테론은 혈압 조절에 아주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산염기 평형을 조절해서 체액 피에이치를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줘요. 그러니까 산성물질은 음식물과 이제 대사 과정을 통해서 몸에서 계속 만들어지는데요. 이 단백질과 인지질의 대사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수소이온과 어, 탄수화물과 지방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가 있어요. 그래서 세뇨관에서 나트륨 이온이 재흡수될 때 신장에서 배설되는 모든 중탄산염을 세뇨관에서 재흡수를 하고 체내 산성물질인 수소를 중화시킨 후에 다시 재생됨으로써 체액 중탄산염 농도가 조절이 돼요. 즉 산성물질인 수소는 신장의 중탄산염에 의해 중화돼서 소변으로 배출이 되고 이산화탄소는 폐호흡을 통해 배출이 돼요. 이것도 나중에 나오니까 잘 기억을 해두세요. 그리고 세 번째, 혈압 조절 기능이에요. 일시적인 혈압 변화는 아드레날린이나 아세틸콜린을 분비하는 자율신경계가 담당을 하는데요. 이 중장기적인 혈압 항상성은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계를 통해서 전신혈압이 조절이 돼요. 그래서 나트륨 농도가 낮거나 혈압이 낮아지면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데 이때 신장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을 분비를 해요. 그래서 사구체를 둘러싼 세포 안에 있는 레닌의 분비를 더 촉진을 시키게 되거든요. 그럼으로써 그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계 시스템이 작동이 되고 세뇨관에서 나트륨 재흡수를 조절하게 됨으로써 혈압이 상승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혈압, 세포 외액의 부피를 조절하는 내분비계 경로인 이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계의 기전을 한번 봐야겠죠. 어렵지만 자꾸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저도 한 네다섯 번 보니까 조금 이제 이해가 됐거든요. 자, 그림 보면서 좀 보-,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이해가 더 빠르실 거예요. 혈압, 혈액량, 혈류량, 나트륨이 감소가 되면 신장에서 레닌을 분비를 해요. 이 레닌이 혈액을 타고 가다가 간에서 분비된 안지오텐시노겐을 만나게 되는데 둘이 만나서 안지오텐신 원이 생성이 돼요. 이 생성된 안지오텐신 원은 혈관 수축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안지오텐신 원이 폐와 말초신경세포를 거쳐 지나갈 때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에 의해 활성화가 되면서 안지오텐신 투가 생성이 돼요. 이 생성된 안지오텐신 투는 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나트륨 칼슘 펌프를 작동시켜서 혈관 수축을 증가시켜요. 이 안지오텐신 투가 부신피질을 자극해서 부신피질에서 알도스테론이 분비가 일어나요. 그래서 알도스테론이 나트륨 재흡수를 촉진시켜서 수분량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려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으로 혈압이 상승하고 혈류량이 증가하는 거를 레닌, 안지오텐신, 알데, 어, 알도스테론계 알에이에이에스라고 칭해요. 계속 알도스테론이 나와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대사와도 관련이 있지만 주로 전해질, 즉 나트륨, 칼륨 대사에 관여를 해요. 그래서 혈중 나트륨 농도가 낮아도 이게 알도스테론 호르몬이 자극을 받지만 칼륨 농도가 높을 때에 더 강하게 자극을 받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신장의 기능을 보면요. 대사산물 및 노폐물을 걸러서 소변으로 배설을 시켜요. 그래서 위장관을 통해 흡수된 영양분들은 모두 간으로 가서 각 장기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공급을 해요. 그래서 신체 각 장기, 조직에 사용된 영양소는 다시 사용되기도 하고 또 신체에 유독한 물질들은 장이란 신장을 통해 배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 대사 후에 생성되는 물질은 주로 간에서 요소 처리를 거친 후 요소 질소로 만들어져서 장을 통해 배설이 되는데요. 각 아미노산에 붙은 인산염, 황산염은 신장에서 배설이 돼요.
그 이렇게 첫 번째부터 이제 네 번째까지 기능, 즉 체내 수분 유지, 전해질 유지, 그다음에 산염기 조절, 그다음에 배설까지 함으로써 몸의 수분량 유지와 전해질 유지, 혈압이 유지를 시키거든요, 신장이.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이제 칼슘 항상성 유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부갑상선 호르몬 피에이치티라고 약자로 쓸게요. 이것이 이제 신장을 자극해서 비타민 디 활성형인 칼시트리올로 전환이 돼요. 그럼으로써 장에서 칼슘을 흡수하게 되고 신장의 원위세뇨관에서 칼슘의 재흡수를 증가시키고 근위세뇨관에서 인 배설을 촉진을 시키게 돼요. 그래서 혈중 칼슘 농도는 이 피에이치티, 그다음에 갑상선의 칼시토닌, 그다음에 칼시트리올에 의해서 유지가 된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기능은 조혈작용이에요. 적혈구 조혈 호르몬인 이피오, 즉 에리스로포이에틴을 생산을 해요. 그래서 골수를 자극해서 적혈구 생성에 기여를 하거든요. 그럼으로써 혈액 내의 적정 산, 적정 산소량을 유지시켜줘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신장의 여섯 가지 기능을 살펴보니까 뭐 어렵고 복잡하고 그렇지만 진짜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 하는 기관이구나 하는 생각이 안 드세요? 저만 그런가요? 저도 사실 대충 기능이 이렇다 간단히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또 이해 안 되는 부분도 많았는데도 자세히 볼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근데 방송 준비하면서 여러 자료를 검색을 하고 보다 보니까 이해가 더 잘 됐고, 음, 공부하는 계기가 돼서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신장을 조금 더 일찍 잘 알아뒀으면 우리 뽀기 더 잘 케어했을 텐데, 어, 단백뇨 나오게 한 것 같아서 되게 미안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더 잘 알게 돼서 이제 우리 뽀기와 신장이 아야한 아이들한테 어, 좋은 정보 쭉 올려드리도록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